할렐루야. 오늘부터 다섯 번에 걸쳐서 헬라어 성경 세미나, 헬라어를 통해서 어떻게 성경에 있는 깊은 뜻과 묘미를 우리가 먹고 마실 수 있는지 깨달을 수 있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시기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레마타가 영이다, 프뉴마 에스틴 또한 생명이다, 조에 에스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보이지 않는 유령과 같은 세계가 아니라 말씀이 곧 영이며 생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인식하고 경험하기까지 참으로 오랜 세월이 걸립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영과 생명을 찾고 구하면서도 그 영과 생명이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무지 속에 빠져 혼란을 겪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령께서 그런 모든 우리들의 무지함을 깨어주시는 귀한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언어라는 매개체를 통하여 전달이 되는데 그것이 문자 언어이든 음성 언어이든 혹은 이미지 언어이든 그렇다면 어떤 사색자가, 사색가가 언어는 존재집이라고 말한 것처럼 모든 언어는 양식을, 즉 살게 하는 요소를 담고 있는 집이라고 보아도 무리가 아닐 것입니다. 또 거꾸로 말한다면 모든 언어는 그 양식은 사람을 죽게 하는 요소를 담고 있는 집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으로 살게 하느냐 혹은 멸망으로 살게 하느냐의 차이점뿐이지 모든 언어가 각각 어떤 요소를 그 속에 담고서 양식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그리스도께서 하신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 곧 타 레마타 곧 영과 생명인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있는 반면에 어떤 이들은 멸망케 하는 아포르멘의 이 멸망케 하는 양식으로 먹고 삽니다. 다시 말하면 멸망의 양식인가 생명의 양식인가입니다. 어떻든 이 양식은 언어라는 매개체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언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생명의 양식이 타 레마타가 조에 에스틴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성경 언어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점 때문인데 이 생명과 영인 말씀이 어렵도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곁을 떠났을 때 너희도 가려느냐, 가려느냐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베드로는 고백하기를 주여 우리가 누구를 향하여 가겠습니까? 당신은 영생의 말씀을 갖고 계십니다. 퀴리에 프로스티나 아페르소베다 레마타 조에스 아이오니온 에케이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말씀을 갖고 계시며 결국 말씀이십니다. 문제는 도대체 어떻게 우리에게 그러한 사실들이 실제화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과 신약이라고 할 때 그 말이 담고 있는 의미는 곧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언약의 말씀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새 언약과 옛 언약을 표현하는 말로 신약 New Testament 그리고 구약 Old Testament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언약의 말씀이 곧 우리가 대하고 있는 성경인데 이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언약에 대한 소망과 그리고 언약의 땅으로 인도함을 받음과 또한 성취의 사실들을 날마다 확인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록된 언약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에게 가리워져 있고 덮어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생명이라는 제자들을 향하신 그리스도의 말씀이 바로 성경 독자인 우리들 가운데 우리들에게 단순한 독자로서가 아니라 시청자로서가 아니라 화자 곧 앞에 대화 가운데 등장하는 너희에게 이른 말이 할 때 너희가 되려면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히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역사적인 시점, 육체적인 관점으로는 단회적인 제자들과의 대화라고 볼 수 있겠으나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씀이 영이요 생명은 누구에게나 개방되어 있고 지금 바로 듣는 자들에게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오늘날도 그 말씀으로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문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영생의 말씀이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식견과 지혜의 출중함으로 단순히 기록된 말씀이 영생의 양식이 될 수는 결코 없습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이 단순히 하나의 책으로서가 아니라 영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려면 말씀하신 분의 비추어 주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가 생명과 진리를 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생명 자신이, 진리 자신이 우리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신 가운데 비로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삼 절에 내 안에 있는 빛이 어두움이 아닌가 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태양을 보는 것이 우리 자신의 시력이 좋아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태양 자신의 빛에 의해서 비로소 태양뿐만 아니라 만물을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때문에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때 빚어지는 천극은 이러한 빛에 드러나 주심이 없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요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나 눈이 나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내 눈이 비치신 그리스도냐 아니면 여전히 법 아래서 허우적대는 어둠이냐를 생각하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진리는 빛의 비침 가운데서 자신을 명시하고 있고 가려지지 않음 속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결국 진리는 영이요 생명인 바 또한 영의 양식인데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자에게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구체적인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고 있는 대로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프루노 신 하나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조행과 에이렌의 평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결국 기도요. 그러기 때문에 기도에는 두 종류로 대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신을 쫓는 사망, 곧 사망을 결과하는 기도가 있고 또한 영생과 평안을 가져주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죄악을 품고 하는 기도는 기도가고 죄라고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으며 욕심을 따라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며 하나님은 듣지 않으실 뿐 아니라 들으실 수가 없는 것이며 때문에 로마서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것이 죄의 싹이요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볼 수 있던 말씀하셔도 기록된 말씀은 진리 자신이 자신을 비추어 주신 가운데 영의 생각이라는 통로를 통하여 현재 우리들에게 말씀하심으로 나타나셔서 아렌데이 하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으로 곧 영생의 말씀인 참된 양식 알렌도스 에스틴 블로시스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즉 그 말씀하신 말씀이 말씀하심으로 말씀하신 말씀이 스스로 말씀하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때문에 해 아래 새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었던 진리가 나에게 진리로 나타날 뿐입니다. 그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록된 말씀입니다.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말씀하심으로 나타날 수 있기 위한 중요한 요소로서 빛에 비추어 주심과 영의 생각이라는 통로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 삼고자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기록된 성경의 접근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 현재 나에게 어떻게 의미 있음, 즉 양식으로 주어지느냐의 문제인데, 일차적으로 해야 할 일은 텍스트의 원문의 접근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주로 대하고 있는 성경은 번역된 성경으로서 원어 성경의 보편화는 아예 꿈조차 꿀 엄두를 갖지 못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우리가 이슬람교 사람들은 전 세계 많은 이슬람교도들을 갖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의 원문 성경, 원문 경전만을, 코란만을 가지고 똑같이 그 경전을 반복해서 읽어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라와 민족은 달라도 하나의 문자와 언어로 된 코란을 소유하기 때문에 같은 정신을 갖고 그들이 이렇게 지금 이 세계를 혼란스럽게 하기도 하고 또 그들끼리는 하나가 되는 그 일을 이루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 상아탑에서 소수 무리들이 소수 무리들의 전유물로 원어 성경이 취급되고 있는 현실이며 또한 그들의 견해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만나다고 하는 이 교회 만나다의 주요 관심사 중에 하나가 원어 성경의 보편화 운동으로 누구나 쉽게 원어 성경을 볼 수 있고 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위해 다양한 일을 하고자 합니다. 소위 신학교에서 취급되고 있는 몇 학점은 실, 전혀 실제에 있어서 실용화되지 못하고 있고 단지 신학교의 교양 과목 정도밖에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신학교에서 히브리어 헬라어의 강의 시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성경의 원전에 대한 막연한 필요성은 그것의 접근의 가장 큰 장애 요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절대 필요성을 말하고자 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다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진리의 기준자인 성경의 빛에 비추어 보지 않고서는 끊임없이 자기들의 주장만 난무할 우려가 있고 또한 번역 성경의 오류에서 빚어지는 혼돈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기록 당시 기록자들의 언어 매개체를 통하여 유기적으로 기록한 원전의 가치를 강조한다는 것은 오히려 그 가치를 강조, 강조함 때문에 떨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더라도 구약은 주전 약 천사백 년 전의 기록이고 신약은 주 일 세기경에 기록된 것이라면 이천 년 혹은 삼천 년이라는 시대와 지리적인 문화의 차이가 있습니다. 같은 민족, 같은 언어권에서도 백여 년 전에 선조들이 쓴 언어에 익숙치 못한 부분이 상당하고 신라시대 향가라든지 이두 문자들은 학자들의 고증과 설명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도 같은 민족인데도 알 수 없는데 하물며 성경의 원전에야 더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언어라는 표현수단에 생명과 진리를 담고 있는데 항상 말하고 있는 화자는 말하고 있는 단어나 개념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을 표현해 냅니다. 그럴 때는 주로 당시의 문화적인 풍토에서 쓰이고 있는 개념들을 무조건 이탈하진 않습니다. 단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표현하자 할 때 적절한 개념이 없을 경우에는 기존의 개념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고, 혹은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서 또는 비유를 통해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화자의 본래 의도를 알 수 알 수 있기 위해서는 화자를 열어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화자가 말하고 있는 상황, 그 맥락, 어떤 청자들에게 하고 있는지를 간과하고서는 기록된 말씀의 본래 의미를 상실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말하고 있는 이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고 그 의미를 자세히 검토해 보기도 전에 무슨 말을 했을 것이다 혹은 하고 있구나 하고 미리 앞질러 단정짓는 일만큼 큰 적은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우리들의 방해 요소요 미혹입니다. 이것 때문에 말씀하고 있는 분과 듣는 이는 항상 동문서답을 하고 있고 그런 불행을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대화 가운데서도 많이 볼 수 있으며 여전히 오늘날도 반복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요소가 실제로 성경을 보거나 번역함에 있어서 매우 크게 작용하고 있고 번역 성경의 오류로 등장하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번역 성경의 문제점은 지리적, 시대적 문화 차이에서 오는 개념의 혼동과 번역자의 선입감의 작용입니다. 이것을 극복하는 최고의 지름길은 결국 원어 성경을 직접 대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그 길이 아무리 험난하다 할지라도 구도자에게서 그것은 기본일 것입니다. 그러나 본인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오히려 번역 성경보다 원어 성경이 훨씬 쉽다는 사실입니다.
번역 성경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원저자의 실제 의도를 원어 성경은 쉽게 드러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느끼는 원어 성경에 대한 어렵다는 선입감을 우리는 버려야 합니다. 번역 성경보다 오히려 오히려 쉽다는 사실을 받아만 들인다면 헬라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헬라어를 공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원전의 의미를 왜곡 없이 보자는 의도이기 때문에 진리를 찾고자 하는 일치된 마음만 견지한다면 헬라어 성경을 보시는 일은 그리고 이 방송을 통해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전혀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거니와 헬라어 성경 강좌의 이 방송은 고정되어 시청자 여러분들을 대할 것이지만 결코 헬라어를 공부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기록된 성경을 원전으로 볼 수 있게 한 방편으로 헬라어에 대한 부담은 전혀 갖지 말아 달라는 부탁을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도대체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참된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강한 물음이 원전을 찾아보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작용할 때 결국 헬라어는 저절로 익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일반적인 상식으로 헬라어 성경을 처음 대하는 분들은 요한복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습니다. 문체의 평이함과 반복된 어휘를 사용하면서도 깊은 내용을 담고 있어 초보자들을 위한 테스트로 애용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 방송에서는 전적으로 필자 개인의 선택입니다만 마태복음 오 장을 테스트로 하여 그 중에서도 산상수훈의 몇 개 내용을 테스트로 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일반적인 관례와는 상치되는 것이지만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성경 원전의 의미와 덮여있는 말씀에 드러내주심을 기대하고 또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기쁜 여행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